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명리이름연구소 연구소장 서승현입니다. 이 시간은 이 무오일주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오일주. 이 무는 토, 무토라고 하고 이 오는 불입니다. 그래서 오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무토는 토 중에서 양의 큰 강한 기운이고 오도 지지 중에서 불 중에 강한 불로 풀이됩니다. 그래서 무오일주는 우선 기운이 강하고 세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근데 이 토와 불은 서로가 상생이에요. 서로가 돕는 기운이기 때문에 무오일주, 하늘의 천간과 땅의 지지는 서로 상생하고 있다라고 오행으로는 풀이합니다. 자, 이렇게 나의 무오일주를 둔 사람들은 기운이 강하고 서로가 상생이며 양우를 가지고 있는 음의 기운이 낮아진 부드러운 기운이 다소 부족한 에너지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무오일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오일주의 물상을 알아보면 쉽게 무오일주의 기운과 에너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선 무오, 산이 불, 그러니까 이 화산이라고, 화산, 끝까지 타오르는 화살, 활화산 같은 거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또 끝없는 광야, 끝없이 펼쳐진 땅, 그리고 그 땅을 마냥 자유롭게 움직이는 야생마. 요 기운들이 화산과 끝없는 광야와 그 광야를 날뛰는 야생마의 기운이 무오일주에 보여지는 상, 물상이라고 이해하시면 언뜻 무오일주의 기운과 기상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일간론으로만 보면 무는 토의 기운이고 이 토를 한없이 크게 만들어주는 능력은 화의 기운입니다. 자, 화의 기운을 능력으로 잘 활용하시고 금의 기운은 내가 이 내 땅 속에서 자꾸 캐줘야 되기 때문에 일을 하는 보람의 에너지입니다. 보람. 자, 일을 해야만이 재운이 오기 때문에 일 보람은 돈의 뿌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내가 물을 향하면 물이 나 때문에 힘들어요. 흙탕물이 돼버리죠. 요때 재성이 일어납니다. 재성.
그래서 토인, 무토인 사람들은 물의 에너지를 잘 활용하면 돈이 온다, 재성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근데 무토가, 이 무토라는 토가 목을 향하거나 목이, 목이 땅을 향하면 땅이 뿌리를 내려서 아파요. 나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토에게는 목이 관성이 됩니다. 나를 힘들게 할 때 내 속에서는 그래, 네가 나를 힘들게 했으니 나는 너보다 높아질게 라고 자꾸 솟아오르려는 힘이 있는 것이 관성입니다. 예, 무토 일간으로만 보면 나는 토의 기운이고 화는 능력이며 금은 일 보람이고 수는 재성이고 목은 관성이라고 이해하시고 이 나와 다른 오행을 잘 활용하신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오일주의 십성을 보면 정인입니다. 정인, 바를 정자에 도장인자를 씁니다. 정인은 어머니입니다. 친어머니. 주고 또 주고도 더 주고 싶은 마음. 그러니까 내 일주의 십성에 정인을 뒀다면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 많이 있다라고 해도 좋습니다. 또 윗사람을 뜻하고 나를 선하게 도와주는 에너지를 상징하기도 하는 것이 정인입니다. 그래서 이 문서와 계약서를 뜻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인자가 도장인자입니다. 어, 온정을 상징하며 정인은 올바른 사람, 대체적으로 착합니다. 그래서 무오일주의 십성은 정인으로 나를 도와주는 어머니 같은 마음, 순수하고 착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이운성의 일주, 무오일주를 보면, 자, 무오일주의 십이운성을 보면 제왕입니다. 제왕은 십이운성의 정점이에요. 제일 꼭지점, 가장 높은 자리. 이것을 장성살, 그래서 출세살, 최고의 위치에 오르는 살을 제왕 십이운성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일부 명리를 공부한 분들은 뭐 하늘 높은지 모른다, 너 내려올 곳이 없다, 거들먹거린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뭐 그것도 잘못된 표현은 아니지만 좋게 말하면 국왕, 왕의 위치는 아니더라도 왕과 비슷한 위치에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에너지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뭐 올라가려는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제왕의 십이운성을 둔 사람들은 성공하면 능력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제왕이 실패하면 이것은 욕심이 돼요. 군주의 욕심이 됩니다. 그래서 제왕을 십이운성에 둔 무오일주는 이 제왕이 제왕답게 하기 위해서 보다 더 능력을 발휘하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한 십이운성이 제왕운성입니다. 다만 인생의 정점을 찍은 뒤에는 내리막길이 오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우울, 상실감이 올 수 있는 기운이 뿌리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미리 준비하고 그러지 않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일상의 계획을 생각하고 잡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무오일주의 성향을 보면 무오일주의 성향들은 조금은 그래서 극단적이기도 하고 주만 진취적입니다. 그리고 우두머리 성분이 많이 있습니다. 우두머리, 큰 태산이고 뭐 큰 말이다 보니까 자기 밑에는 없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고지식한 편이지만 집단에 소속된 것보다 자유로운 환경을 좋아하고 좀 믿음직스럽기는 합니다. 그러나 정열적인 기운을 어느 곳에 집중시키냐에 따라서 절묘한 수의 기운이 필요한 부분들이 무오일주입니다. 그래서 이 목표를 향한 집념과 인내력이 어마무시하지만 스스로 채찍질하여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무튼 무오일주의 성향은 강하다, 진취적이고 우두머리격이다라고 봤을 때 이 부분을 장점으로 잘 활용하시고 너무 거들먹거리거나 너무 웃자리에 있다는 안주를 해서는 안 됩니다. 어, 사주상의 이 화기운이 과다하면 고독을 느끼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적절하다면 부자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오일주들은 잘하면 큰 부자가 되기도 하고 잘못하면 거꾸러질 수도 있습니다. 잘 돼서 큰 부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무오일주들의 사랑 심리를 보면 무오일주들은요, 조금은 죄송스러운 말씀 같지만 외도 그리고 재혼 확률이 많고 여자들은 조금은 다른 여성보다 성욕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 뭐 본가에 들어가는 것보다 남편을 데리고 처가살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다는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럴 수 있으니 한번 나를 되돌아보고 잘 다스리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여성의 경우는 호랑, 호탕하고 당당한 성격으로 언변과 수완이 좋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잘하는 경우가 많고, 모친이 남편 자리에 있어서 요 처가살이의 가능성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잘 지혜롭게 활용하는 이 사랑심리의 무오일주들의 에너지를 이용하는, 활용하는 지혜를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오일주들의 직업을 보면, 무오일주들은요, 군인 경찰이 참 좋습니다. 군인, 리드자, 그리고 다스리는 사람들, 그리고 상당히 권위적인, 앞뒤 안 보이는 군인 경찰이 되는 것이 좋지만, 만약의 경우에 군인 경찰이 되지 않으면 조금은 손을, 예, 주먹을 쓰는 그런, 어, 생활도 혹시 할 수 있다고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군인 경찰의 에너지가 무오일주들인 좋고, 또 큰 산, 자연의 엄청난 에너지가 있는 기운이 사람으로 어찌할 수 없으니 종교 철학 분야에도 좋습니다. 그 밖에 이제 교통 관련 단순하고 직관적인 사업, 뭐 문화, 운수, 관광 이런 부분도 좋고요. 의학계나 기계, 섬유도 좋은 일주의 직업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무오일주들에게 이제 조언을 드린다면, 뭐 사주로만 풀이해보면 여러 가지 더 있겠지만 이 정도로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성향만을 무오일주들이 이해하신다면 그래도 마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일주는 어디까지나 일주의 단편적인 풀이로 사주의 전반적인 풀이를 대신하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인정하는 에너지로 이, 이 무오일주들의 일주론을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무오일주들에게의 조언은 인내심, 많이 참을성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해와 양보하는 마음, 배려의 마음이 많이 필요하고, 어, 조금은 이 사치나 낭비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사치나 낭비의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근검절약하는 에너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아끼시고 그리고 근검절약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갈등, 대립, 싸움보다는 조화, 용서와 그리고 사랑이 많이 필요한 일주가 무오일주고, 어, 그 무오일주들의 단점이, 가장 큰 단점이 어, 승부욕, 그리고 강한 뭐 시비 구설주, 그리고 자기 주장, 이런 그런 것들이 조금 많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럽고 너그러운 마음을 많이 주입하는 그런 기운과 지혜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무오일주의 조언은 잘 참아내면서 이해와 배려, 그리고 근검절약하면서 사람들과 조화와 사랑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